첫 번째는 워싱턴 선언을 구체화시키고 제도화시키는 작업을 서둘러야 합니다. 이 워싱턴 선언은 어, 확장 억제를 강화하는 합의들도 들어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일종의 외교 문서지요. 그러니까 그것을 실질적으로 어떻게 실행하겠다 하는 소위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어, 어떻게 보면 외교적 수사로 끝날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이나 미국에서 큰 정치적 변동이 생겼을 때 앞에 정부가 한 합의니까 나는 모르겠다, 이제 이런 최악의 상태가 생기면 사문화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소위 빼박이라고 그러죠. 빼도 박도 못하는 구속력을 가지는 문건으로 제도화시켜야 한다. 이런 차원에서 이 부분이 중요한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뭐 많은 전문가들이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일군 사령관을 지내신 우리 박정희 예비역 대장 같으신 분은 북한이 핵 공격을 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아주 다양하게 개발을 해서 시나리오별로 이때는 이렇게 대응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대응한다. 이거를 양국이 합의를 해서 한국과 미국이 지금 가지고 있는 연합작전계획, 예, 오플란 오공일오 여기에 통합을 시키자. 예, 이제 이런 제안을 하고 있고, 또 이제 국민대학교의 박휘락 교수 같은 분은 유럽에서 하고 있는 핵공유, 어, 물론 뭐 이 핵공유라고 하는 표현은 좀 어폐가 있는 표현입니다. 어, 미국은 자기 자신들의 핵무기의 소유권을 누구하고 공유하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유럽에서는 어, 미국과의 핵협력을 핵공유라고 부르는데, 우리도 단계별로 핵공유를 강화시키는 이런 합의를 미국하고 해보자. 뭐 이런저런 그 제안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삼축 체제를 고도화해야 한다. 삼축 체제가 뭔지는 뭐 신문방송에 <laughs> 많이 나오죠. 어, 소위 북한이 대한민국을 도발하려고 하면, 핵미사일을 발사하려고 하면 세 가지 능력으로 대응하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능력은 킬 체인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선제하겠다는 거죠. 핵 공격 기미를 우리가 미리 알아서 먼저 발사되기 전에 부수, 부수겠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킬 체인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방어, 케이엠에이디라고 하는 방어. 이것은 어, 그게 안 됐을 때 북한의 미사일들이 날아오면 우리가 가진 방어망을 작동해서 막아내겠다. 이제 이게 방어죠, 그죠? 세 번째는 일단 북한이 도발을 먼저 한 이상 우리는 그 이후에라도 반드시 응징을 해서 보복 응징을 함으로써 재발되지 않도록, 예, 도발이 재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이게 이제 어, 케이엠피알이라고 하는 응징 보복 역량입니다. 이 한국군이 이 세 가지 역량을 지금 어, 키우고 있는데 지금 갈 길이 아주 멀어요. 제가 보기에는.
예를 들어서 킬 체인 같으면요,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기 전에 발사할 징후를 보고 우리가 먼저 때린다고 하는데 이게 쉽지 않죠. 북한이 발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훈련하는데 우리가 잘 모르고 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대한민국이 전쟁 도발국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민감한 문제고, 또 북한의 이 미사일 움직임 동태를 다 파악을 완전히 할 수 있을 만큼 우리가 감시 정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예, 아직도 대한민국에는 정식 군사용 정찰 위성을 한 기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상당 부분 동맹국에 의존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갈 길이 멀어요. 이 방어 부분도 북한이 핵을 저 개발하고 미사일을 발사하는 것 아마 국민 여러분 다 보셨을 겁니다. 북한이 지금 뭐 극초음속 미사일에 변칙기동 탄도미사일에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에 순항미사일에 뭐 다양한 미사일들을 계속 선보이고 있는데, 우리가 가진 이 방어망으로 다 막아낸다는 보장은 전혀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부분은 다다익선이지요. 많이 막아낼수록 우리 국민을 지키는 건 지킬 수 있는 부분도 넓어지기 때문에, 자, 이게 이제 두 번째 역량인데, 세 번째 역량은 응징보복 아닙니까? 응징보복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세요. 아, 북한이 핵을 발사해서 이미 대한민국이 처참한 상태가 되었는데 그때 북한에게 응징을 해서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건 굉장히 어, 우문입니다. 어리석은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격했을 때 우리가 반드시 응징한다라고 하는 이 확실성을 심어줌으로써 대한민국을 공격할 수 있는 동기를 소멸시키는 겁니다. 억제입니다. 이게. 맞고 난 후에 때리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대한민국이 이 세 가지 능력을 어, 지금까지 이제 구축하고 있는데 아직은 갈 길이 멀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게 핵무기가 아니잖아요. 대한민국은 핵을 가진 나라 아니기 때문에 전부 재래무기입니다. 그죠? 재래군사력입니다. 재래군사력이니까 대북 억제력이 별로 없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재래무기라 하더라도요, 아주 파괴력이 크거나 우리 현무 오, 현무 오 미사일, 이거는 웬만한 소형 핵무기에 버금갈 만큼 파괴력이 큽니다. 이제 이런 무기라든지 아니면 쪽집게처럼 아주 정확하게 적장을 제거할 수 있는 정밀성을 가지고 있다든지, 아주 신속하고 정확하게 침투해서 핵심 시설을 부신다든지, 이런 능력을 가진 재래무기들은 여전히 북한 핵에 대해서도 억제력을 발휘한다, 이제 이렇게 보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이 삼축체제 고도화에 앞으로 신경을 많이 써야 한다. 이제 두 번째 과제입니다. 네, 세 번째 과제는 워싱턴 선언에서 보여주었던 전략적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워싱턴 선언에 어떤 전략적 실수가 있었느냐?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그 워싱턴 선언 안에는 어, 한국이 엔피티를 어, 준수해야 되고 또 한미 원자력 협정을 어, 준수해야 되고 또 미국의 전술핵 재반입을 요구를 하지 않아야 되는 이런 것들이 그 무렵 세 가지로 다 이렇게 예, 공개가 됐는데, 어, 이걸 공개하는 것은 상당히 제, 전략적으로 불리한 거죠. 이건 다 바꾸어 보면요, 주, 중국이나 북한 입장에서 보면, 아, 우리가 핵위협을 아무리 가해도 미국이 전술핵을 재배치하지는 않는구나. 또 우리가 아무리 미사일을 많이 쏘고 핵실험을 하고 하더라도 한국이 핵무장을 하는 거는 미국이 말려주는구나. 사실 이거는 어, 불필요한 거죠. 만약에 미국이 동의하지 않더라도 이런 부분은 공개하지 않고 책상 밑에 가만히 숨겨둠으로써 한국도 여차하면 핵무장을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 자체를 대북 지렛대로 삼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미국이 오버한 거라고 봐요. 바꾸어 얘기하면 우리 외교 쪽에서 어, 받아들이지 않았어야 되는 부분인데 저는 이걸 전략적 실수라고 봅니다. 아, 앞으로 공개된 합의문에 이런 내용은 쓰지 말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임무는 전략사령부의 임무입니다. 전략사령부가 내년에 지금 창설될 예정입니다. 북한은 핵무기를 운용하는 전략군을 가지고 있죠. 이제 사실 우리도 북한 핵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아주 신속하고 빠르거나 치명적인 이런 재래 무기들을 가지고 전략사령부를 따로 꾸려서 어, 우리 전략군이 움직이면 우리도 대북 억제를 굉장히 무섭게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체제로 가자는 거죠. 전략군이 만들어지면 뭐 어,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라든지 또 삼천 톤급 이상의 잠수함이라든지 이지스 어, 구축함이라든지 또 장거리 이 지대지 미사일, 또 정밀 공대지 미사일 이런 것들이 아마 전략군을 구성하는 무기 체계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에 대해서 억제를 더 잘해보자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워싱턴 선언 안에 살짝 애매하게 들어있습니다. 그 표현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 앞으로 창설될 전략군과 미국 한미연합사 어, 사이의 이 역량과 기획을 서로 연결하도록 노력하자, 이런 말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 국민들 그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그 얘기는 뭐냐 하면요, 어, 전략군을 만들더라도 연합사와 협의 없이 전략사가 먼저 북한에 대해서 이 군사행동을 취하는 것은 좀 억제를 하겠다, 통제를 하겠다, 이런 의도가 지금 숨겨져 있어요.
아마 우리 국민 여러분 잘 모르실지도 모릅니다만은 지금 전시작전 통제권이라고 하는 그 체제가 평시에는 우리 군을 우리가 다 관장하지만 전쟁 상태가 시작되면 이 미군이 전작권을 주도하게 되죠. 한국군과 미군이 단일 체계, 단일 지휘 체제 하에서 한 덩어리가 되어 싸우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제 북한 도발을 억제하는 데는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이런 체제를 우리가 유지하고 있는 거죠. 그 체제 하에 있다면 전략군도 함부로 미국하고 상의 없이 북한에 대해서 무언가 심각한 행동을 취하는 것은 좀 자제해달라, 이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미국하고 협의를 해야 됩니다. 임무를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떻게 협의하고 전략군의 행동 반경은 어디까지 허용되고 뭐 이런 것들을 어, 협의해서 어, 이제 소위 이 임무와 공조 관계를 잘 정립을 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과제죠. 굉장히 중요한 과제죠. 여기에서도 전략적 실수를 저지르는 것은 어, 반복하지 않아야 될 겁니다. 어, 우리 전략군이라고 하는 것은 유사시에 에, 한국군 통수권자 명령 하나로 신속하게 대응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 그걸 억제하는 내용을 공개 합의에 집어넣으면 전략군의 억제력이 또 약화되는 거죠. 그래서 합의는 합의고 그 합의를 공개하는 문제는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국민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실 겁니다만은 천구백칠십육 년 도끼만행 사건, 또 뭐 천구백육십팔 년 또 김신조 어, 침투 사건, 뭐 그 이후에 또 서해에서 벌어진 뭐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 사건, 이런 주요 도발이 있을 때마다 사실 한국은 대응을 하려고 했었죠. 그런데 미국이 확전되는 걸 막기 위해서 자제시켰잖아요, 대한민국을. 그래서 뭐 큰 전쟁으로 가지 않은 건 다행인데, 그러나 북한이 아무리 도발을 해도 대한민국이 대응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게 어, 북한에게 북한이 그렇게 믿어버리면요, 북한의 도발을 계속 반복하도록 허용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참 이 부분은 굉장히 민감합니다. 한미 간에 에, 잘 협의해서 좋은 논리와 업무 분장, 협력 이런 관계를 잘 정립을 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대한민국의 핵잠수함 보유에 대한 겁니다. 어, 우리가 말하는 핵잠수함은 핵무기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핵추진 엔진을 가진 잠수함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을 말합니다.
지금 북한이 이제 핵을 가진 나라가 됐고, 또 북한도 잠수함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조만간 뭐 잠수함에 핵을 장착할 겁니다. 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우리로서는 헌터킬러 잠수함이 굉장히 필요해요. 헌터킬러 잠수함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잠항 능력이 뛰어나고 또 몇 달 동안 수면 위에 등장하지 않아도 되고 연료 교체 없이 굉장히 빨리 움직일 수 있고, 그래서 북한 잠수함 동태를 살피고 추적해서 격파하는 이런 잠수함이 필요한데 핵추진 잠수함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미국이 이번 워싱턴 선언을 통해서 또다시 한미 원자력 협력 협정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지금 요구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이 농축을 못한다는 얘기거든요. 농축을 못하면 잠수함에 들어가야 될 소형 원자로를 돌릴 수가 없죠. 핵잠수함을 못 만드는 거죠. 그죠? 근데 이런 문제가 지금 풀리지 않고 남아있는데 이 문제는 앞으로 풀어야 됩니다. 반드시 풀어야 되고, 지금 미국이 어, 차세대 에스에스비엔을 지금 건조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만 팔천 톤급, 오하이오급 그 잠수함들이 오래됐거든요. 그 이제 신형으로 대체를 하려고 하고 있고, 그다음에 그거 말고도 뭐 로스앤젤레스급, 버지니아급 이런 핵 잠수함들이 많이 있는데, 예, 이 로스앤젤레스급 같은 것은 이제 이천삼십 년대에 다 퇴역해야 됩니다. 그 이제 차세대 잠수함들을 만드는데, 미국이 그 천구백구십 년대에 냉전이 끝나면서 이 소련이 와야 되고 냉전이 끝나면서 소위 이제 이게 방위산업을 너무 줄였어요. 지금 미국의 조선 인프라가 부족해서 제대로 못 만들어요. 예. 그러니까 한국이나 일본이 도와주면 상당히 미국이 도움이 되는데, 미국은 한국이나 일본하고 이 잠수함 공조를 하지 않고 호주하고 지금 하려고 하고 있어요. 호주하고 뭐 이 호주하고 오쿠스라고 하는 이 삼국 동맹, 삼국 협력체를 이천이십일 년에 만들었죠. 만들어서 그 체제 안에서 영국과 미국이 핵잠수함 기술을 호주한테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이 가지고 있는 어, 버지니아급 핵잠수함 다섯 척을 삼십 년 초반에 호주에 판매하고, 이렇게 해서 호주의 잠수함 능력을 키워서 공조해서 이 중국이나 대륙에서 오는 위협을, 해양 위협을 대처하겠다, 이런 큰 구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왜 대한민국, 대만, 일본 같은 동북아시아 삼 국하고 협력을 해야지 호주하고 협력을 우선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달리 할 필요가 있고요. 호주는 어, 노조 활동도 굉장히 극심하고요. 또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고 조선 인프라가 우리 대한민국에 비해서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열악해요. 예, 이 훌륭한 대한민국을 두고 왜 호주하고 협력을 하려고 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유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앞으로 우리 정부가 뚫어 나가야 될 부분이다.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는 것이, 미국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미, 일본하고 포괄적 동의라고 하는 합의를 맺어가지고 일본의 농축과 재처리를 마음대로 허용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게 삼십 년이 돼서 이천팔 년에 또 갱신을 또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일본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미국의 제재를 받지 않고 농축 재처리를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 대한민국은 일본한테 삼십오 년 전에 허용했던 농축 재처리 활동을 아직도 대한민국에게는 이, 하지 못하게 만류하고 있는데 이건 잘못된 겁니다. 이걸 풀어야지 우리가 스스로 원자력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 수도 있는 것이고, 이 문제는 정부가 윤석열 정부 임기 안에 좀 풀어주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섯 번째는 어, 한국판 맨하탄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맨하탄 프로젝트라고 하는 것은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차 대전 중에 미국이 이 원자탄 세 발을 만들었던 그 프로그램을 우리가 맨하탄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죠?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핵폭탄 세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실험에 썼고 두 개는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던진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차 대 태평양 전쟁을 종식시킨 겁니다. 그런데 한국도 맨하탄 프로젝트가 필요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 이게 그러면 핵무장하자는 얘기냐? 그건 아닙니다. 핵무장을 하기 위해서는요, 굉장히 긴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핵분열 물질을 만들고 핵분열 물질을 만드는 공장을 또 세우고 핵폭탄을 설계하고 기폭장치를 만들고 또 그것을 운용할 군사력을 키우고 투발수단을 만들고 굉장히 긴 과정이 필요한데, 우리가 미국이 반대하는데 핵무장을 한다. 그건 저는, 저는 찬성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한미동맹이 대한민국의 생존과 번영에 워낙 결정적으로 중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미동맹을 흔들면서 핵무장을 하면 얻을 것보다는 잊어, 잃어버릴 것이 훨씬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미국 동의가 없는 상태에서 핵무장은 저는 반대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긴 과정 중에서 마지막 무장 부분을 남겨놓고 앞에 부분은 상당히 진척시켜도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한미 간의 핵 외교로 풀어나가서 미국의 양해를 구한다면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어, 그러니까 미국의 동의 없이는 마지막 무장 부분은 하지 않겠다. 이걸 확실하게 보장을 해주고 나머지 부분은 진척을 시킴으로써 정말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위급한 상황이 갑자기 닥쳤을 때 모두에 말씀드린 제이 단계 핵균형으로 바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만변에 대비하자는 차원에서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이런 거 우리 정부가 좀, 어, 어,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핵협의 그룹.
이번에 칠월 십팔일 날 첫 회의가 열렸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감이 큽니다. 어, 지금 한미 간에는요, 이 핵 문제, 대량 살상 무기 문제를 협의하는 이 상설 기구가요, 여러 개가 이미 있습니다. 에, 뭐 확장 억제, 뭐 전략 협의체라는 것도 있고요. 또 키드라고 하는 통합 국방 협의체, 또 뭐 억제 전략위원회, 또 미사일 대응 정책 협의회, 뭐 이런 것들이 이미 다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대하는 것은 이런 기구들이 이미 하고 있는 얘기들을 반복해서 하는, 소위 중복적으로 하는 기구가 되지는 말아달라는 겁니다. 예. 그것보다는 어, 이런 지금 기존의 어, 이, 이 기구들은요, 정상회담이나 국방장관회담에서 합의한 내용을 실무적으로 뒷받침하는 거잖아요. 그죠? 실행 계획을 세우고 이제 하는 이런 일을 하는 기구들인데, 그런 이런, 이런 기구들에 맡기고, 어, 이 이번에 신설된 핵협의 그룹은 한미동맹 자체를 키우고 한미 간의 핵협의 범위를 넓히는, 그러니까 미래지향적인 일을 개발해서 좀 해주면 좋겠다. 이제 그 중에서 특히 중요한 것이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어, 우리가 핵추진 잠수함 만드는 문제, 또 한국이 맨하탄 프로젝트, 한국판 맨하탄 프로젝트를 시작해서 핵무장의 일정 부분까지 진척시키는 문제, 또 이 전략사령부와 미국 counterpart하고 협력하는 문제, 뭐 이런 것들이 다 앞으로 지금 만들어져야 될 미완의 끝나지 않은 아젠다들입니다. 이런 아젠다들을 다루면서 한미 동맹의 폭과 깊이를 더 넓혀나가는 이제 이런 역할을 해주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기구들은 상의에서 합의한 그 틀 안에서 실행 계획들을 만들어 나가는 거라면, 이번에 만들어진 이 핵협의 그룹은 그 틀을 더 키우고 미래지향적으로 발전시키는 이런 역할을 해달라. 이게 이제 기대감입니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과제 일곱 가지 다 말씀드렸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 오펜하이머 박사의 고뇌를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참 길게 말씀드릴 게 참 많은데 줄여서 말씀드릴게요. 오펜하이머 박사는 자기 손으로 핵무기를 만든 연구 책임자입니다. 천재 물리학자죠. 이 사람이 어, 일본을 빨리 항복시키기 위해서 대도시에 사전 경고 없이 폭탄을 투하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히로시마 나가사키의 참상을 보고 듣고 난 후부터 다시 반핵론자로 바뀌었어요.
예, 오펜하이머가 핵무기의 실상을 보고 나서 내가 지구의 종말을 가져올 수 있는 악마의 무기를 만들었구나 하는 깊은 죄책감에 빠졌고, 사실 이제 소위 인본주의적인 자세로 핵무기는 위험한 것이다, 가급적 줄이고 없애야 한다는 입장을 취했어요. 그렇게 해서 전쟁 직후에는 말이죠, 어, 아메리카의 프로메테우스라고 불릴 만큼 영웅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사람이 미국의 핵무장 확대를 반대하고 수소폭탄 계획을 반대하고 또 소련하고 어떻게든 깊이 대화를 해서 핵무기를 최소화시키지 않으면은 미국과 소련은 병 속에 들어있는 두 마리의 전갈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도 했어요. 전갈이 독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병 속에 갇혀 있는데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독을 겨누고 있는 둘 모두에게 위험한 이런 처지가 될 것이다. 이제 이런 걸 예고를 했는데, 어, 그러니까 오펜, 오펜하이머 박사는 이 애국심과 인본주의 사이에서 크게 고심을 했죠. 애국심에서는 일본을 빨리 항복시켜서 미군의 생명을 아껴야 되고요. 그러니까 폭탄을 투, 투하라고 그랬죠. 그런데 나중에는 인본주의, 이건 도저히 이 핵무기는 도저히 인간적이지도 않고 이건 절대 이거는 악마의 무기다. 이제 이런 입장이 이제 그 둘 사이에서 많은 고뇌를 했던 사람이에요. 뭐 오펜하이머는 천구백오십사 년에 그 저 사람이 공산주의자가 아니냐, <laughs> 어, 스파이가 아니냐, 어, 왜 미국 안보를 훼방하느냐, 이제 이렇게 에, 비난을 받기 시작하면서 미국 정부로부터, 미국 원자력위원회로부터 모든 권한을 다 박탈당하고 야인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육십사 세의 나이로 천구백육십칠 년에 일찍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게 사실 참 최근에 오펜하이머 영화 나오고 있잖아요. 영화 나왔잖아요. 그죠? 어, 아마 제 얘기를 듣고 보시면 더 아마 실감 가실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한민국도 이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이 핵 문제를 연구하는 저도 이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저희가 인본주의를 생각하고 인간에만 생각한다면요, 남북한이 핵 대결을 하고 뭐, 어, 또 미국 전술핵을 가져오고 뭐 핵 균형을 하고 이런 얘기 해서는 안 되죠. 그냥 북한이 시키는 대로 그냥 줄 것만 주고 종전선언하고 평화협정 맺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도덕적 당위성, 당위론이죠. 어, 인본주의적 당위성이죠. 그러나 안보 현실은 우리가 손에 가진 것이 없고 북한이 우리를 계속 위협하면 우리만 일방적으로 당하는, 여기에 대처하지 않으면 안 되는 소위 안보 현실이 요구하는 이 당위론이 또 하나 존재하는 겁니다. 이 둘 사이에서 고민하는 것이죠. 저도 핵 문제 글을 쓰면서 늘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도 사람이고 인간이고 핵무기의 잔인성을 우리도 다 알고 있다. 저도 알고 있다. 우리 정부도 알고 있다. 그러나 당면한 위협에 대처하지 못해서 대한민국이 없어지면 대한민국이 인본주의를 발휘할 내일은 없는 겁니다. 네, 내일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펜하이머는 어, 미국과 소련이 병 속에 갇힌 두 마리의 전갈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병 속에 갇혀서 전갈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우리가 그 앞에서 무방비 상태의 곤충으로 남을 수는 없다. 그래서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좀 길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